정수현 씨, 이게 뭐죠?
고디바 프레첼. 아니다, 프레첼 고디바.
이걸 왜 사신 거죠?
이거요? 이 소리가 먹고 싶다고 쫄라서요.
아니, 지금 우리 어디인데 이걸 왜 샀죠? 아니, 하나를 물어보면.
여기는 티갤러리, 여기는 티갤러리야.
여기는 사이판 티 갤러리야.
자, 먹방을 찍어보겠습니다.
어어. 네. 쓰레기 아까 죄송해요.
우후.
빠라바라빠. <laughs> 빠라바라바.
아빠. 라바라바. 이거 5달러예요, 5달러.
바라바라바라. 5달러, 5달러.
Give me $5, give me $5.
자르는 부분 여기 있습니다. 자, 시식.
그런 것까지 말해.
이거 뭔데?
TMI 아니에요?
손에 조개는 붙여가지고.
저 5만 원이래요.
야, 안 뜯어줘.
야, 빨리 쓰더라.
니가 뜯어, 이년아.
줘봐.
아, 진짜. 야, 다 튀기는 거 아니야?
아니, 못 뜯는 애가 제일 말이 많아요, 원래.
이럴 때는 이빨로.
아, 더러워서 안 먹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잠시만요.
빠라바라빠.
아니, 보여주게요.
어떻게 생긴, 맞아요.
하나만 해서 이거 해야 되잖아, 이거.
아, 너 손 안, 맞아, 이거.
<laughs>
아, 이거 더러워서 안 먹을게요. <laughs> 고인이.
이거 사람 눈코입 같이 생겨났네?
감사합니다. 나 먹어요?
네.
같이 먹자.
야, 눈코입 같은
짠. 하나, 둘,
짠.
둘, 셋, 짠.
셋, 짠. 맛있는데?
맛있네. 야, 밀크가 맛있네.
야, 맛있긴 한데, 난 5,000원 주고 안 살래.
씹을수록 맛있어. 짭조름해서. 난 살래.
나 5,000원 주고 안 사. 돈 아까워.
야, 우리 얼굴 한번 보여줘봐.
맛있는데? 아.
야, 눈코입 같아. 절규하는 거. 문구에 절규 아니야?
아니, 이제 그만 찍고 보여봐.
문구에 절규잖아, 이거.
베사메, 베사메.
뮤초.
야, 근데 이거 같이.
그래, 한 입 먹자.
아니, 이거 자기가 그냥 집에서 만들어 먹기로 하자, 5,000원 주고.
그래.
그래.
야, 이거 한번 이거 쓰보자.
너 빨리 써. 왜 안 써?
응?
우리 다 썼다.
다 썼어?
어.